선생님, 운동회 프로그램 어제 회의 결과 담임 선생님들하고 상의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네. 네. 네, 수고하셨어요. 어디 한번 봅시다. 아유, 잘하셨네요. 어? 그런데 운동회 꽃은 뭐니 뭐니 해도 단체 무용 아닐까요? 학부모님들도 많이 오시는데 단체 무용 하나 넣었으면 좋겠는데.
단체 무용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수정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교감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제 운동회 프로그램 궁금해하신다고 하셔서 가져왔어요.
아, 안 그래도 운동회가 얼마 남지 않아서 궁금했는데 고맙습니다.
어제 다른 선생님들이랑 교감 선생님과 상의드려서 만들어봤어요.
네. 아, 네. 그런데 이 단체 무용은 아이들도 별로 선호하지 않고 수업 결손도 좀 생길 것 같아서 뺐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단체 뺄까요?
예.
어떡하지요?